오징어게임 원이 대단히 히트를 쳤죠. 이번에 오징어게임 투가 나왔는데요. 외신에서 혹평이 쏟아졌습니다. 관련주들이 폭락을 했는데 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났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일단 관련주를 보면요. 아티스트유나이티드, 그리고 스튜디오, 그리고 위지윅 스튜디오. 오늘 보면요, 이렇게 하한가를 맞았습니다. 위지윅 같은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 하한가를 가진 않았지만 대부분 이렇게 하락을 한 모습을 보여줬죠. 차트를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미 상승을 했고 선반영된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변동성을 보여주고 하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모습들은요, 아마도 이제 혹평이 아니라 좋은 평가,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다면 이렇게 하한가가 아니라 상한가를 갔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선반영이 되고 밀리는 모습을 보여줘요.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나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대선주에도 해당이 됐잖아요. 그런데 지금 계엄을 통해서 인물주에 대한 변화가 생기면서 또 대선주에서도 탈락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고 덱스터도 마찬가지고 쇼박스 투자를 했죠. 십구 퍼센트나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왜 공부해야 하냐면요. 뭐 테마주나 대선주도 마찬가지인데 이슈가, 이슈가 노출이 되면 아, 이제 만약에 여기에서 히트 치면 더 상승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런 부분이 왜 하락하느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재료 소멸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급등주나 테마주를 매매하실 때 재료 소멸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재료 소멸에다가 시즌 원보다, 그러니까 시즌 원에서 참신함하고 날카로운 주제의식이 미치지 못한다 혹평이 나오면서요, 재료도 노출이 되고 악재가 추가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어제 이제 매수를 했거나 개인들은 많이 물렸을 건데요. 새로운 재료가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러한 내용들의 종목들은 다시 상승하기에는 좀 어려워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게요.